먼저 마른 시래기를 물에다가 한 세네 시간 정도 담궈 갖고 불려주세요. 그 다음 불린 시래기를 강한 불에서 십 분 삶아준 다음에 불을 좀 줄여 가지고 중간 불에서 이십 분 더 삶아줍니다. 불을 끈 후 뚜껑 닫은 채로 두세 시간 놔두세요. 뜸을 들여서 그대로, 어, 퍼질 때까지 둔 다음에 흔들어 갖고 흙이 안 나올 때까지 여러 번 반복해서 잘 씻어줍니다. 삶은 후 곧바로 찬물에 씻으면 그 시래기가 질겨지거든요. 이렇게 충분히 뚜껑을 닫아서 뜸을 들인 후 씻어주세요. 시래기 씻어 꼭 짠 후, 어, 보통 시래기 질겨갖고 이렇게 껍질을 까서 사용을 하는데 햇 시래기는 굳이 껍질 안 까도 이렇게 뜸을 들여서 삶으면 아주 연하고 부드러워서 그냥 그대로 사용하거든요. 만약에 질기면 이렇게 껍질을 까주세요. 요거는 그냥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. 시래기 쓸 만큼 쓰고 만약에 남으면 통이나 비닐팩에 담아서 물을 자박하게 부어 가지고 냉동 보관했다가 쓰면 연하고 아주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